네, 제가 오늘 유튜브 처음 시작해서 설레갖고 이제 하나만 더 올리려고요. 바로 무한의 계단. 제가 용량이 부족해갖고 뭐 게임이 조금밖에 없어도 뭐 로블록스가 다양한 게임이 있으니까 괜찮겠죠? 요 게임은 소리를 뭐 이 정도로 하고 할게요. 자, 유수 선수. 어어어. 몸풀기를 시작하지. 실수. 몸풀기 실패네요. 참고로 이 동영상은 짧게 찍을 거라서, 뭐 한 5분 정도만 찍을 거예요. 일단, 해적 한번 해볼게요. 얻었는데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. 자, 그러면 써볼까요? 미션 했으니까 저부터 클릭을 할게요. 이건 별로네요. 제 취향이 딱 있거든요. 근데 완전 구리진 않고 뭐 딱 중간 정도네요. 진짜. 아까. 우가 띠끼, 우가 띠끼, 우와. 좀비, 좀비, 좀비. 읍스. 250층 가자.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이따가 대시 캐릭터 보여줄 건데요. 그게 되게 멋지더라. 보시면 다들 알아요. 자, 금메달 땄고요. 응애. 보자. 제가 쓸만한 캐릭터, 저 이거 많이 썼어요. 여기에는 숨겨진 진실이 있죠. 하지만, 지금은 대시 캐릭터 먼저 보여주고 그 숨겨진 진실을 보여줄게요. 자, 대시 캐릭터. 대시 캐릭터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기가 슈퍼파워로 올라가더라고요. 저도 보고 깜짝 놀랐는데 되게 멋있어요. 그 다음에 대시 캐릭터 중에서는 뭐 제가 다른 대시 캐릭터는 안 써봤지만 그래도 레드마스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 느낌상. 제가 레드마스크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.
그래서 뭐 레드마스크 좀 추천드리고, 아 맞다, 그 비밀 알려줄게요. 자, 그냥 얘는 기사 같죠? 그냥 뭐 정의의 기사. 아까 그 말 탄 사람이 갑옷. 하지만 죽어보면 이렇게 사실은 말이었다. 이게 바로 말전사의 숨겨진 진실. 자, 이제 뭐 1분 정도 남았는데 그동안 뭐 보여줄 게 없으니까 제가 잘 쓰는 캐릭터 중에, 아니요, 방금 제가 레드마스크 좋아한다 했잖아요. 하지만 제일 잘 쓰는 게 이거예요. 미식축구 선수. 이걸로 500 신기록 찍었답니다. 이게 진짜 좋아요. 진짜 엄청난 추천드릴게요. 이게 잘 쓰면 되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제가 아직 무기 고수는 아니라 갖고 잘 못해. 뭐 그래도 할 정도는 한답니다. 그 다음에 뭐 드라큘라도 얻긴 얻었는데 그거 광고의 힘을 빌렸어요. 못 깨는 거 있을 때는 광고가 최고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슬슬 뭐 막 내릴 때가 됐는데요. 그러면 유튜브 끝나게 할게요. 안녕.